어머니, 아무래도 일이 커질 것 같습니다.
아니 왜? 아, 어제 유리한테 들으니까 연화 명예훼손으로 넣는다면서 잘 안 된 거야? 연화가 어떻게 또 수작 부린 거야?
불똥이 저한테 먼저 튀었어요.
불똥이라니.
저 어머니, 대법원장님한테 보낼 선물 하나 마련해 주세요.
그거면 해결되는 거야? 아니, 선물 사이즈를 얼마를 생각해야 되는 거야? 얼마나 다급한 거야?
제 후임자가 내정이 된 모양입니다.
뭐? 아니, 아직 임기도 안 끝난 마당에 그게 무슨 소리야, 후임이라니. 아, 고등법원장 재임용을 기다리고 있는 마당에 후임이라니. 아, 걱정하지 말게. 내가 일전에 기가 막힌 그림을 하나 찍어둔 게 있어. 어? 내일 당장에 주문 넣어서 보낼 테니까 걱정하지 말어. 그 정도 사이즈면은 후임 소리 쏙 들어갈 테니까.
어머님께서 그림 보시는 안목이 탁월하시더구만. 안 사람이 그 방면에 대해 좀 아는데 혀를 내두르더라고.
과찬이십니다.
이번 일은 내 선에서 잘 해결해 보기로 함세. 안 그러던 사람이 왜 그런 꼬리를 잡혀? 너무 깨끗해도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탈이 나기도 해. 자네가 책이니 강연이니 너무 노출돼서 괜한 시기심에 벌어진 일 적당히 마무리하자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대법원장님.
나 한경숙은 이제 세상을 뜨려 합니다. 더 이상 살아갈 의미도 힘도 없어요.